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아예 반갑고. 저번 방송 때 내가 이거 말했었나? 지금 현 스트리머 중에 내가 제일 점수 높은 거? 내가 말했잖아. 내가 다시 1등 먹는다니까? 바로 버니버니가 지금 점수 1장이고요.
점수 몇 점 올림?
저 같은 경우 지금 119등인가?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
와, 개많이 올렸네.
아, 점수 개 많이 올렸지. 아니, 덴모랑 그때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.
뿡니뿡니님 최근 피드에서 끼신 반지 어디 건지 알 수 있을까요?
낀 거 반지요? 그 반지 그거 디올 거예요, 디올 거. 아니 잠깐만, 그 도네해주신 분 1,000원 감사하긴 한데 왜 저 뿡니뿡니예요?
데니데니님 오늘 컨디션 좋아요?
근데 여기서는 왜 데니데니님이?
니시 킬당 갈까요?
데니데니 맞아요. 예, 승리시 킬당 바로 가죠?
오늘 상점 보여주세요.
상점 보여달라고? 어? 아, 프로토콜 살까? 살만하다고? 아, 진짜 솔직히 살만하진 않잖아, 얘들아. 얘들아, 정신 차려봐. 아니, 유튜브 하나 뽑는 게 아니라, 얘들아. 아니, 님들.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한데 저 이제 스킨 리뷰 그만하고 싶어요, 진짜. 내 영상에 스킨 리뷰가 많이 올라오는 게 좋을까? 아니면은 사람들이랑 듀오를 해서 재밌는 영상을 뽑는 게 좋을까? 둘 다라고? 확인했어. 바로 살게. 프로토콜 샀는데 프로토콜로 가? 아, 근데 프로토콜이 맛있긴 해. 아니 맛있긴 해. 아, 어우, 버니야 잠깐만. 맛 없잖아 솔직하게. 맛 없어요. 예, 맛 없고요. 그냥 한번 써볼게요. 어? 야, 이거 뭐야? 채팅 왜 이래? 채팅을 아예 없앴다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? 너비 700에 높이 650. 오케이. 해위 반갑고요.
팩트 20kill 못하면 아 이거 프로토콜 칼 때문에 말려서 못했다 이런다.
아, 근데 저 지금 존나 잘하는데 20kill 못하면은 프로토콜 때문에 말린 거 맞긴 해요. 프로토콜을 쓰지 말자고? C8 사래매 샀잖아. 아니 <laughs> 아, 맨날 왜 그러는데. 우선 뭐 해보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에이.
오케이.
에바. 야. 야, 근데 첫 판인데 셰리프로 3명 몸 때린 거면은 1인분 10 인정띠.
또 소버린 거면 3명 다 헤드 따듬.
근데 그건 팩트임. 아, 근데 프로토콜 이거 은근 맛있어. 근데 이 새끼 존나 시끄러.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얘? 이것 때문에 이따가 사운드 못 들으면 개말릴 것 같은데? No sounds right?
Yeah, no sound.
어, B plant, B plant.
Yeah, mid. Mid, mid, mid.
TV, TV.
Nice. 대회에서 봤던 거 바로 따라해버리잖아?
깔면서 확실하게 제압하겠다는 생각.
이거 대회 봤던 사람은 알 거야. 있었으면은 바로 팔고 달라고 했을 텐데. 시끄러워 진짜. 와, 얘 존나 시끄러운데 얘? 아, 이거 꺼야겠다.
프로토콜 목소리 칭찬하면 5,000원.
목소리 존나 멋있는 것 같아. 계속 듣고 싶어. 나 잠잘 때도 프로토콜 칼에 나오는 더빙 2시간 반복 재생 그런 거 틀어놓고 싶다.
정찰한다.
5,000원 감사합니다.
We will have a
와, 근데 버니한테 너 진짜 똑같이 못한다. 아니야, 잠깐만. Nice.
Half HP.
와, sorry ですね. I'm first game, this game. I'm so noob right now. Sorry, sorry.
It's okay.
It's okay? Can I get OP ですか?
I can drop.
순진한 녀석들. A. You break?
The middle.
Here.
Left.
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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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
어, 응, 어, heaven, heaven. 어?
Okay.
엔딩.
야, 너희 근데 A 나 없을 때 어떻게 막, 아, 그래서 다 빠져 있었던 거구나. 아니, 이 새끼들 닌자 5명이 온다니까? 처음 보는 위치에 다 있어, 애들이. 여기는 왜가 있고 뭐 여기 날아다니고 막 그냥 난리가 났는데?
Keep pushing.
Yo, come A, come A. Where?
One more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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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Oh, right side, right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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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. To lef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So good.
딱 1인분만 하면 된다니까? 그러니까 해줄 때 해주고 시끄러워 제발. 아, 나 얘 진짜 빼야겠다. 와, 내 마이크 소리보다 너가 크면 어떡해. 그럼 네가 방송을 하든가 그러면. 아니 뭐야? 아니 얘 왜 안 죽어?
아부.
어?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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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아씨 깜짝이야, 죽을 뻔했네. 내가 제대로 할게 이제.
천천히. Hey, right side, right side.
아니 이 년이 진짜. 야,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애들? 스텔스 쟤도 프로인가? 지금 우선 상대방 애들이 내가 볼 때 3명이 핵이거든? 그냥 내가 갖다 박을 테니까 너희가 알아서 트레이드를 내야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, 나 오더 한번 해야겠다. Can you rush A together? I'm gonna go pick first. Bait me.
감시포탑 설치.
Nice shot. Nice, nice. So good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Break, break that. 나오겠다. 다운이고요.
80,
One more.
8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GG's. 야, 근데 솔큐도 맛있다잉. 11kill 20die 하고 이기고. 예, 제가 지금 스머 랭킹 1등입니다. 대표님이에요? <laughs> 아, 대표님 안녕하세요. 저희 그 카론 대표님이십니다. 제 회사.
버니님 밥 먹기 전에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하나요?
가끔씩 해요. 기분 좋을 때 친구한테 해줘요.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.
아, 미션이요? 아이, 뭐 미션이에요. 괜찮아요. 근데 또 걸어주시면은 근데 또 저는 또 사양하진 않는 편이긴 한데.
Heaven smoke.
잘 싸웠어.
방금 버그야 이거. kill당 플러스 5,000, death당 마이너스 2,000이요? 아, 대표님 감사합니다. 이번 라운드 우선 집중해보겠습니다.
중앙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내 거야! 내 거야! 나 내 건데! 나 내 건데! 에이.
어, 에이.
아, 근데 대표님 내 방송 처음 오셨는데 똑같이 못하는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이거 좀 부끄러운데? Yo, A, retake A, retake A.
저리 꺼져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아깝다. 바로 빠졌어야 됐는데. 괜찮아, 2kill 했어. 개꿀이구연. 우선 이번 턴은 레이나, can you go A site? A lamp.
A
Sky, Sky, don't die and then just can you stay in screen?
M M M 1.
I go A.
Inside.
A main killjoy.
It's A, it's A, 100%.
도망치는 게 좋을걸? 실명 성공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채. 어, sorry, sorry, 오멘, sorry, sorry. I didn't know. 아, 뭐 team kill로 정지를 먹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라이엇 관계자님. 아니, 그 South Korea NA님이 그 <laughs> 라이엇 그 미국 지사 관계자님인데. 근데 진짜 게임에 관여가 없었음. 왜냐면 완전 끝나는 라운드였음. 오멘한테 물어보. 오멘, are you mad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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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봐봐, 괜찮다잖아.
여기야.
Was to B, was to B. Wait, wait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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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B 둘이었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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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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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둘. 진짜 반갑다. 일로 와. 일로 올 거잖아. 진짜 너무 귀엽다 그냥. 레이나, can you go CT? Boy. Plant, plant.
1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표님 이게 접니다. 카론 발로란트 대표. 아, go A rush. Sky use ulti. Sky use ulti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.
Nice.
One B heaven. Viper was me. Viper was me. Viper was me. Killjoy no info.
One! 아니, 야, 스카이. 그렇지.
No info. B main, B main, B main.
Nice.
B heaven two.
아, 이거 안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들켜도 되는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
수비팀 승리.
괜찮다. 그래도 23kill이나 했다. 마시라고 하죠. 아이고, 대표님.
이악 물고 피말리는 자세 좋습니다. 좋아.
아이고, 대표님 이번 판 좀 빡세게 한번 달려봤습니다. 대표님 75,000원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<laughs>